아침을 준비를 하려고요. 오늘은 황태 해장국 라면입니다. <laughs> 예, 그냥 황태 해장국을 해도 괜찮긴 한데, TV에서 와이프가 황태 해장국으로 라면 끓이는 백종원 아저씨를 본 다음에 먹고 싶다고 그래갖고요. 그거 준비하려고요. 자, 일단 콩나물을 준비를 했고요. 콩나물은 따는 게 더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맨 마지막에 이제 아삭하게 넣을 거라 좀 빼놓겠습니다. 파랑. 그 다음에 육수는 북어 황태를 불려놓은 거 얘도 육수를 내고 양파로 야채 육수 같이 내서 그 다음에 라면 스프 넣고 이렇게 할 생각입니다. 일단 이게 어디가 어디요? 네. 팬을 좀 달구고요. 약간 잡내를 제거하는 의미 정도인데, 아이고 아이고. 자, 그거를, 아니, 황태를 살짝 볶아줍니다. 여기 조리도구가 별로 없어서 뒤집게 갖고 해야 될 것 같아요. 물기를 조금 다시 불려놓고서는 다시 빼는 거죠. 이렇게 날아가라고. 그리고 적당히 가위로, 그냥 제가 먹을 거면은 그냥 해도 되는데 애들 먹는 거라 좀 이렇게 잘라줍니다. 네. 이렇게 되죠. 아휴, 아까워서. 자, 그리고 양파를 같이 넣어서 약간 잡내를 잡아줍니다. 이렇게 안 하고 그냥 사실 그냥 넣고 물 넣고 해도 돼요. 다 맛있어요. 콩나물 들어가고 황태해장국 들어가고 황태 들어갔는데 맛이 없을 리가 없죠. 여기 참기름 넣고 볶아도 좋긴 한데 지금 물기가 좀 빠진 다음에 이렇게 볶을게요. 웍에다 하는 이유는 이게 살짝 볶을 생각이었기 때문에 웍에다 합니다. 물기만 빼는 정도? 예, 근데 물기 아마 계속 나올 겁니다. 대충. 예.
이런 거는 그냥 재미삼아. 요리도 재밌어야 되니까. 그리고 저는 라면 후레이크를 먼저 넣습니다. 이게 야채들도 건조가 되어 있는 거라 여기 있는 수분 빨아들이면서 좀 불라고, 같이 넣어버리는 거죠. 뒤적뒤적. 그러면 끝이에요. 잠깐 조리될 동안 약간 치워두고 뒤적뒤적 해주고. 자, 여기다 물 넣고 이제 끓이면 육수는 끝나고요. 육수 끝나고 나면 이제 면 넣어서 삶으면 끝이에요. 어렵지 않습니다. 잠깐 참기름은 둘러주고 또 뒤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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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뒤적입니다. 아, 맛있겠죠? 아, 참기름 냄새 너무 좋아요. 네, 양파 냄새랑 섞여서, 요대로 그냥 고추장 같은 거 조금 넣어서 해도 맛있을 것 같은데, 오늘은 그리고 요러면서 이제 물을 준비합니다. 한 2대접 정도 물을 넣으면 충분할 것 같아요. 자, 이제 어느 정도 양파도 익고, 예, 맛있어. 육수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여기다가 컵 두 대접으로 모자르네요.
자, 네 대접 정도 넣습니다. 그리고 아시죠? 양념이라고는 소금밖에 없는 거. 이따가 이제 소금으로 간을 좀 맞춰 볼 겁니다. 끓을 때까지 놔두면 되죠. 자, 근데 양념도 <clears throat> 특별히 할 게 없는 게 라면 스프가 들어가니까 그렇게 싱겁거나 하진 않을 것 같아요. 라면 스프도 넣어주고, 이 콩나물 넣는 게 타이밍인데, 제 와이프는 아삭한 콩나물을 좋아하기 때문에 거의 조리가 끝났을 때 언뜻이 살짝만 할 생각입니다. 근데 그렇게 하면 또 콩나물 육수 맛이 안 나요. 그래서 약간만 미리 넣어서, 이건 육수용으로, 약간만 미리 넣어줄 겁니다. 그래서 콩나물 시원한 맛도 좀 나고, 그리고 일단 먹기 전에 콩나물을 한 번 더 끓여서 넣어서 아삭한 식감도 살리고, 가족들 입맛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이거를 중간 정도를 맞춰야 되는 거죠. 사실 이렇게 하면 약간 질겨지기도 해요, 콩나물이. 그래도 일단 이렇게 해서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이제 졸면 됩니다. 잠깐 기다리다가 육수를 좀 내고 애들 일어날 때까지 기다렸는데요. 여기 보니까 어제 먹던 문어랑 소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마저 넣어버렸네요. 잡탕이 되는 거네. <laughs> 그리고 이제 팔팔 끓으면 면 넣고 저기 뭐시기냐, <laughs> 콩나물 그리고 파 살짝 넣어주면 끝날 것 같습니다.
요란한 소리에 잠을 깨어보니 따스한 햇살이 찾아와 부끄러운 나의 온몸을 만지며 시작되는 하루. 한낮 종이에 불과한 돈을 모으기 위해 하루를 깨우는 우리의 인생. 꿈을 위해 사랑을 위해 목숨 걸고 살아가지. Oh, yeah, yeah. 세상에 모두를 감싸던 어둠은 사라져가고 맑은 햇빛 다가와 어둠의 흔적을 쓸어내는 주홍미와.
면을 담고 국물하고 북어랑 잔뜩 문어도 넣고 <clears throat> 딴딴딴딴 따라따라따 딴딴딴딴 딴딴 딴딴딴딴딴 딴딴딴딴 따라따라따. 자, 이렇게 꺼주고요. 딴딴딴딴. 요렇게 맛있는 라면이 됐습니다. 라면이라기보다 국물이 너무 적어서, 아시죠? 약간 볶음면 같은 느낌. 예, 여기까지 4일차 아침 식사 준비입니다.